지금부터 목봉 체조를 실시한다. 목봉 체조는 어떠한 악 조건에서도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정신력과 단결력이 요구되는 운동이다. 우향! 부! 앉아! 다리는 어깨 넓이 벌리라고 했어. 주먹! 지금부터 요령을 가르쳐준다. 소량이 허리 자세 준비하면 악이라는 구령과 함께 힘차게 목봉을 들어올린다. 허리 자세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알겠어? 가슴 자세 준비! 끌어올려. 허리 펴!
습기 때문에 나무 물 묻어서 축축하고 무겁고 또 차갑지 않습니까? 저희 집 장롱보다 무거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아, 목봉을 들 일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일반 사람들이. 나무 통아리나 몇 개 들고 대나무나 몇 번 들어봤지.
오른쪽 어깨 위에 올리고 양손은 손바닥을 V자를 만들어서 목봉을 어깨 위에 받친다. 오른 어깨 자세 준비! 다리 벌려! 양 손바닥은 V자를 만들어서 어깨 위에 목봉을 받친다. 천이백일 개! 극기주 훈련이 시작이 되었는데 불구하고 목소리를 안 낸단 말인가? 목소리를 내지 않는다면 목봉은 다시는 바닥으로 내려오지 않는다. 알겠어? 네. 복창한다. 두 팔 밀어올리기. 두 팔 밀어올리기. 호각소리 하나에 목봉을 머리 위로 번쩍 들어올린다. 아무 소리 하지마. 지금부터 어떠한 싫은 소리 하는지 말이 나오면 절대 목봉 안 내려온다고 했어. 다리 벌려. 동작은 하나 둘 셋이 필요 없다. 준비 자세만 하나 둘 셋 악이다. 알겠는가? 예. 불 동작에 머리 위에 있는 목봉을 좌측 어깨 위로 손바닥을 V자를 만들어 내린다. 하나의 극기주, 둘의 훈련. 목소리 동작 보겠어. 다리 벌리고 더 들어올려!
천이백일 개!
아, 좀 신경질 났어, 신경질 나, 신경질. 아, 막 뺑 나고, 아우.
그냥 내 던지고 싶었습니다. 그냥. 허리가 나가든가 어깨가 빠지겠구나.
전 나무가 그렇게 무거운 건지 몰랐습니다. 또 이게 웃긴 게 제가 맨 앞이었습니다. 이게 이렇게 내려오면서 저한테 막 무게가 옵니다. 까치발 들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오히려 더.
천이백일 개! 목봉을 양손으로 허리 펴. 누가 허리 굽히고 있는 거야? 허리 펴. 더 끌어올려, 목봉. 정확한 동작 한다면 목봉을 바닥으로 내려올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그래, 아가, 아주 큰 꿈을 가져라. 안 된다는 생각은 하지 말아요. 암 되고 말고. 넌 지금 막 시작한 거니까.
지금 여러분들 어깨 위에 있는 목봉이 뼛속 깊숙이 고통을 줄 만큼 무겁단 말인가? 지금까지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부모님! 어깨 위에 있는 삶의 무게는 그 어떤 고통보다 무거울 것이다.
다물어 버티고 있어. 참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견뎌.
부모님께 잘해라. 어버이 은혜 불러본다. 어버이 은혜 불러본다. 나 실제 하나 둘 셋 넷. 함성 오천만 발사!
순으로 이 소대, 삼 소대는 정확하게 오한을 맞춘다. 목봉을 앞에서부터 뒤로 천천히 내린다. 목봉 내려!
목봉 내려! 하나, 둘, 셋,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다.
내려! 자양차! 이제는 너희들이 멋진 해병이 되어서 부모님 삶에 어깨 위에 있는 고통스러운 짐을 덜어줘야 된다. 알겠어?